잠시 후 ubc 그린FM 특집 다큐멘터리 나의 자장가 일부가 방송됩니다.
아빠한테 가자. 아, 그래, 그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박민경 씨는 엄마가 되었습니다.
목이랑 어깨, 어깨도 팔찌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음.
일월 육일이고 박민경님 시간은 열한 시 삼십이 분이에요.
네.
그리고 아들 발가락 다섯 개씩 있고 손가락 양쪽 다섯 개씩 있고요.
네. 네.
귀
첫 아이를 처음 만난 날이었거든요.
음, 그냥 눈물이 막 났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너무 고맙고 그랬어요. 딱 수유 시간에만 아기를 보러 갈 수 있었는데 하루 종일 그 시간만 기다렸던 것 같아요. 혹시 전화를 못 받을까 봐 화장실도 안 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엄마 아빠의 가장 큰 기쁨이었던 아이.
태명은 뿜이. 기쁨, 예쁨 할 때 그 뿜이요. 이쁘게 태어났으면 하는 마음에서 엄마 아빠의 기쁨이라는 뜻에서 뿜이라고 지었습니다. 엄마의 보물 뿜이야. 아빠의 보물 뿜이야. 엄마는 뿜이를 사랑해. 뱃속에 있을 때 이 노래를 정말 많이 불러줬어요.
엄마는 열 달 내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자장가를 아이에게 들려주었죠.
자장가는 엄마의 마음, 엄마의 바람을 담아서 불러주는 노래? 그냥 엄마의 사랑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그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제 모든 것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제 심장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죠.
세상의 모든 아기들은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아름다운 자장가는 엄마의 심장소리라는 걸 말이죠. ubc 그린FM 특집 다큐멘터리 나의 자장가. 일부 엄마의 심장소리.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가디 동산에 새들도 아가 양도 잠을 자는데 달님은 영장으로 은그슬 은그슬을 보내는 이 한밤 잘 자라 우리 아가, 뭐 이런 식으로 돼요.
초등학교 이 학년인 예진이는 어릴 때 엄마가 불러주던 이 자장가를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기분만 좋은 거지 잠이 오는 거는 너무 많이 오진 않아요. 그냥 더 활동하게 됐어. 그런데 그냥 기분만 좋아서 가끔씩 불러달라 해요. 잘 때.
자장가지만 잠이 오지 않는 자장가.
그냥 좋아, 기분만 좋아서 그렇게 불러달라 하는 졸리진 않아요.
예진이는 그저 엄마의 팔베개에 누워 엄마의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좋았던 거죠.
그냥 더 깨기만 하고.
일 학년인 지환이도 어릴 때 엄마한테서 떨어질 줄 모르는 아기였습니다.
엄마가 잘 때는 계속 안고 계시면서 잤대요. 왜냐면은 침대에 눕히면은 등에 센서가 작동해가지고 계속 울어가지고 계속 안고 잤대요.
그때 지환이 엄마가 생각해낸 게 바로 추억 속의 자장가였죠.
엄마가 어릴 때 할머니랑 살았는데 할머니가 들려준 기억이 있어서 저한테 들려줬대요.
지환이의 외할머니는 지환이 엄마에게 어떤 자장가를 들려줬던 걸까요?
네. 자장자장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자장자장 멍멍개야 짖지 마라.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우리 애기 잘도 잔다. 꼬꼬닭도 자는구나. 멍멍개도 자는구나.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자장가.
자장자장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자자.
전국을 돌며 우리의 이런 전래 자장가를 찾아다닌 사람은 천구백구십칠 년 우리 소리 우습게 보지 말라는 책을 쓴 국악인 김준호 씨입니다.
옥자동아 금자동아 만처청산 보배동아 자장자자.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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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이게 기본 음이거든요. 기본 음인데 이게 또 한국인의 정서에 엄청난 영향을 끼쳐요. 이게 구조가 하나, 둘, 셋, 넷이거든요. 이 분박 자체가 이 소박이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대한민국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리듬이 있어요. 이게 굿거리라는 리듬이에요. 굿거리. 릴리리야 릴리리야 니나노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자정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내어서 무엇하나 남한산성 올라가 지화문전 바라보니. 굉장히 그 한국인들한테 편안함을 주면서 흥분을 시키는 그런 음악 중에 하나거든요. 자장가가 약간 늘어진 형태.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해가지고 성공을.
작사가도 작곡가도 없는 우리의 이 자장가는 어떻게 한국인이 좋아하는 장단이 되고 또 아기를 재우는 노래가 된 걸까요?
우리나라 자장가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첫 번째가 반복 구조죠. 반복 구조. 그러니까 음악 자체가 왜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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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잘 또 잔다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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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자동아 은자동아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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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계속하는 거죠. 이 음악을 조금만 들으면은 금방 애기가 잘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음악적인 구조가 그런 식으로 되어 있죠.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쉬운 리듬의 반복. 그런데 이 자장가를 부를 때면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으레 따라오는 동작이 있습니다.
두들겨서 재워요, 애를. 손바닥으로. 그래서 전 세계에서 애를 두들겨서 재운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한민족만의 고유한 특징이에요, 그게.
이렇게 아기를 재울 때 가슴을 토닥토닥 두드리는 데에는 또 어떤 지혜가 숨어 있는 걸까요?
이 탁 왼쪽으로 보통 안아요. 왼쪽으로 안아가지고 오른쪽으로 뭐 어디를 두들기냐면 심장 부위를 같이 이렇게 두들겨줘. 이렇게. 이게 가슴인데 심장 부위를 두들겨줘. 그 리듬이 뭐냐면은 엄마 자궁 속에서 십 개월 동안 들었던 엄마의 심장 소리하고 이 리듬이 똑같은 거예요. 뚜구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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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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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기 잘 또 잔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애한테 자동으로 뭘 주느냐면은 편안함을 주는 거예요.
아기는 정말 뱃속에서부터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듣고 있을까요? 산부인과 전문의 전수분 선생님을 만나봤습니다.
어, 애기들은 심장 소리를 두근두근두근 이런 소리로 느끼는 건 아니고 엄마의 혈관의 박동을 느끼기는 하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청력으로 들리는 그런 소리보다는 온몸으로 느껴지는 진동으로 오히려 애기는 더 느낀다고 봐야죠. 혈관, 이 심장 박동을 오히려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마의 심장 박동보다는 엄마의 목소리도 애기들은 태동을 느끼는 건 이십 주는 지나야 태동이 느껴지거든요.
아기가 엄마의 심장 소리를 느끼듯이 엄마에게도 아기의 심장 소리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가 아기가 뱃속에 있더라도 우리 아기가 잘 있는지, 지금 뭐 잘 지내고 있는지, 잘 크고 있는지 실제 심장 소리를 듣게 되면 아, 우리 애기 잘 있구나 확인이 되는 중요한 소리기는 하죠.
여기는 울산의 한 산부인과 병원 신생아실. 갓 태어난 아기들에게 박지숙 수간호사는 엄마나 마찬가지죠.
어, 일단 애기들은 이제 모든 표현을 다 우는 걸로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저도 뭐 십 년을 일했지만 처음에는 울기만 하니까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를 때가 많았는데, 그럴 때는 저희가 좀 안아가지고 달래주는 경우도 있고, 우리 어렸을 때 엄마들이 포대기에 애기 이제 업혀가지고 달래줬잖아요. 그런 방법도 <laughs> 썼던 적이 있었어요.
엄마의 심장 소리는 뱃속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막 세상에 나온 아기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엄마는 아니지만 저희 심장 소리를 들려주면 애기들이 좀 더 편안해질까 하는 마음에 이제 좀 안아, 안고 달래주는 방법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 애기들이 울다가도 멈추는 경우도 있고 달래지는 경우가 정말 있더라고요. 음.
오랜 도시 생활 끝에 지난 이천십삼 년 남편의 고향인 울주군 두동으로 귀향한 정귀순 씨. 그의 어린 시절에도 아기를 돌보는 일은 학교 생활만큼이나 중요한 일이었죠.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는 농번기에 어, 방학이 있었어요. 애기 보라고. 근데 나는 동생하고 같이 컸기 때문에 그런 방학도 필요가 없어서 시골에 농사철에 어, 봄에도 있고 가을에도 있고 한 삼 일 정도 방학이 있었어요.
직접 동생을 돌본 건 아니었지만 자장가에 대한 기억은 어렴풋이 남아있죠.
그 시골에는 뭐 살간 밑에 뭐 어, 자장 자장 우리 아기 잘 또 잔다, 앞집게가 앞집게야 뒤지 짖지 마라, 뒤 꼬꼬닥도 울지 마라, 그런 그런 자장가를 나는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결혼한 후에는 시조부모와 시부모까지 층층 시야에서 시집살이를 하며 두 딸을 키우느라 세월 가는 줄 몰랐죠.
큰아이가 너무 별났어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엄마, 저 할아버지는 엄마가 있어. 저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가 시장 간다. 뭐 사러 가? 콩나물 사러 간다. 그거 대답하기조차 바빴어요. 너무 별났기 때문에. 낮에 별나게 이렇게 막 다니다 보면 밤에는 잘 자요. 예.
그리고 그의 기억 속에는 귀에 익숙한 또 하나의 자장가가 있습니다.
어머님이 살았으면 그런 이렇게 잘하겠네.
애기를 업고 흔들었지. 이래 흔들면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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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부르는 그 기억이 나는 것 같다.
음.
내가 들은 적.
불매하는 거는 이렇게 이었다 하고 불매 불매 이런 것 같은데, 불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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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 같은데.
불매는 뭐고?
대장간에서 불을 피울 때 화덕에 바람을 불어넣는 풀모질 소리를 말하는 불매 소리. 국악인 김준호 씨는 이 불매 소리에 얽힌 또 하나의 흥미로운 점이 있다고 합니다.
울산 지역에는 그 아주 그 남부 지방뿐 아니고 저 이북 지방까지도 그 퍼뜨린 울산 지역의 유명한 자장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쇠부리 자장가라고 게 있어요. 이 불매라는 건 반복이에요. 바람을 불었다 넣었다 불었다 넣었다 하니까 반복을 하니까 그 거기에서 일하는 그 노래를 본따 가지고 그대로 이제 자장가에다 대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장가 노래인데 뭐가 들어가는 거 아니까 제일 앞에 꼭 들어가는 게 있어요. 아, 이게 made in 울산이에요, 한마디로.
불매 불매 불매야 불매 딱딱 불매야 이 불매가 니 불매 경상도 도불매 새는 새는 어디 새 달래새 수철이라 수천 수천 어디
영대가 올라온다 올라오면 달래봐라.
오야, 이리 온나. 할매하고 한번 놀아보지. 불매 불매 불매야 불매 딱딱 불매야 불 딱딱 불매야 여기가 어디 맹고
울산의 달천 철장에서 쇠를 뽑아낼 때 불매꾼들이 불렀던 쇠부리 소리에서 시작된 울산의 자장가.
애가 약간 컸을 때 한 두 살 세 살 됐을 때 애를 어루고 할 때 그 다음에 발에 힘을 줘가 이렇게 할 때 요리 손을 잡고 할머니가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를 해가지고 정착이 되는 거죠.
비영산전 아닌가 배. 이 불매는 누불매 동상고라 도불매 새는 새는 어디 새고 달래 새골 수철이라.
그래서 산업하고 자장가가 이렇게 합해지는 거.
우리 옛날에는 이제 풀무소리라는 게 있어요.
김구한 한국해양문화연구원 원장은 지난 이천구 년 울산대 국문과 교수로 재직하던 시절 울산 울주군과 경남 일대를 돌며 마을 어르신들로부터 실제 불매소리 자장가를 채록한 적이 있습니다.
풀무소리는 이제 쇠를 쇠불을 대야 되고 하는데, 보통 우리 달천철에 쇠부리소리라고 하는 분들이 음, 그러면 그런 걸 보면 이게 바람을 가지고 불을 피워야 온도가 올라가니까 여덟 양 여덟 명씩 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보통 대장간에서는 한 서너 명씩 하는, 그렇게 박자를 맞춰야 되니까 그 박자에 맞춰가지고 이제 그것이 오랜 세월 지나면서 민간으로 이동되면서 이제 변이가 된 거죠. 그게 이제 불매소리, 아기 어른 소리가 된 것이다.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불매소리는 재울 때 부르는 자장가라기보다는 아기를 달랠 때 손동작과 함께 부르던 아기 어르는 소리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왜 아이를 돌보며 노동요를 부른 걸까요?
시집살이 괴로움 때문에 시집살이료를 부르고, 그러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이제 애가 태어나잖아요. 애가 태어나니까 애를 봐주면 배틀 짜면서도 애를 봐야 돼. 그럼 애를 재우려면 또 자장가를 불러야 되고, 그때 애기 재우는 소리를 부른 것이고, 그리고 애가 또 자라잖아요. 어느 정도 살았다 그러면 또 애기 어른 소리, 그런 것들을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한평생 지내온 분들이 많죠.
아이를 낳고 기르는 일, 많은 식소를 건사하는 일이 순전히 여성들의 몫이었던 시절. 그런 고단한 삶이 넋두리가 되고 또 때론 노래가 됐던 거죠.
자장가는 구비문학입니다. 구비문학이라는 것은 이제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마치 비석에 새긴 것처럼 전해져 내려온다 이렇게 말하잖아. 원래 자장가를 보면 남자들은
자장가도 그렇게 우리 어머니의 어머니, 우리 할머니의 할머니 때부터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오십기 노래, 여성들은 노래가 굉장히 제일 이제 시집 와서 제일 힘든 게, 요즘 또 이제 우리 현명한 부모들은 아이들을 재우면서 책을 읽어주잖아요. 옛날에 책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내가 내 윗대로부터, 다시 말하면 내 어머니, 내 할머니로부터 들었던 얘기, 친구로 들은 얘기, 주변 들었던 얘기를 머릿속에 넣어놨다가 내 자식을 키우면서 이제 그대로 들춰내주는 어떤 그런 형태이죠.
그래서 자장가는 아기를 위한 노래기도 하지만 자식을 위해 헌신하는 이 세상 모든 부모들의 삶에 대한 놀라운 지혜가 담긴 노래기도 합니다. 국악인 김준호 씨는 실제 어린 시절 할머니로부터 들은 옛 이야기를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할머니 손에 자랐어요, 사실은. 어릴 때. 초등학교 한 육 학년 때까지 할머니 손에 자랐어요. 지금은 이제 가족이 핵가족이 돼가지고 뭐 하나, 둘, 보통 일반적으로 한 명 아니면 두 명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보면 엄마가 육아를 하는데 옛날에는 주로 보면은 칠형제, 팔형제, 뭐 십형제 예사였거든요. 육아를 누가 했느냐면 할머니가 옛날에는 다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할머니가 엄마 대신이고 할머니들에게는 손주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이인 거죠.
그런 교감을 이렇게 한 세대들은 할머니, 어머니라는 그 말만 들어도 왜 눈물이 팍 돌죠, 이렇게. 그게 심파라는 거예요, 사실은. 사람이 불러주는 자장가의 힘은 심파고, 그런 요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애들 재우고 하는 이런 거는 그거는 음파밖에 안 되는 거지.
그렇게 아이들은 엄마의 엄마로부터 들었던 아주 오래된 자장가를 들으며 자랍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태연이도 그래서 엄마가 직접 부르는 자장가를 더 좋아합니다.
감정을 넣어서 노래 부르는 거. 원래 휴대폰 같은 노래는 감정이 안 담겨 있는데 진짜 사람이 엄마가 부르는 노래는 뭔가 정성이랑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세상의 모든 엄마들은 아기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자장가를 어떻게든 찾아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인 정아의 엄마처럼 말이죠.
진짜 아까 말했듯이 진짜 엄마가 그때 젊으셔서 아는 노래가 없어서 뽀로로에서 직접 들으셔서 직접 배우고 저한테 직접 들려주셨어요.
음, 그럼 동생한테 불러준 적 있어?
어려서 엄마가 저한테 들, 불러주듯이 저도 동생한테 똑같이 안아주면서 불러줘요.
어릴 때 엄마가 다양한 자장가를 불러줬다는 초등학교 사 학년인 수민이.
네. 많이 불러주셨지만 어, 개구리와 올챙이, 허수아비 아저씨, 그 다음에 겨울바람 때문에 이 세 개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엄마는 나를 많이 사랑하고 나를 소중하게 여기고 잘 키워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이들은 자장가가 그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엄마의 사랑이라는 걸 결국에는 알게 됩니다. 울산 울주군 두동면, 이곳에서 일남 일녀의 자녀를 둔 칠십 대 초반의 김혜숙 씨를 만났습니다.
이제 칠십칠 년도에 결혼해가 칠십칠 년도에 아기를 낳았어요. 일월 삼일 날 결혼해가 십이월 삼일 날 아기를 낳았거든요. 낳았는데 서른두 시간을 틀었어요. 그래도 아기가 안 나와가지고 새벽 여섯 시 이십오 분에 아기가 안 나오면 이제 제왕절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막 그 소리에 그때만 해도 수술하면 죽는 줄 알고 얼마나 얼마나 힘을 써가지고 아기를 낳았는데 아기가 그냥 거의 막 실신 상태였어요.
그렇게 힘겹게 얻은 첫 아들. 그런데 그것이 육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저 자장자장 두드리는 그거지. 밤낮 주야로 우리 아는 이 젖이 없었어요. 제가. 자, 크니까 젖이 모자라잖아요. 아이가 배가 고프니까 늘 잠을 못 자고 병치장하고 밤에 잠을 못 잤어요. 뭐 가정 살림 살고 뭐 아들 키우는데 완전 진이 빠져가지고 뭐 자장가 이런 거 생각도 못 하고 살았어요.
아들의 병치레도 병치레지만 사실 그때는 다들 먹고 살기 바쁜 시절이었죠. 그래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었습니다.
그 시절에도 지금도 그렇지만 그 시절에도 새벽 세 시, 네 시 되면은 주인집 몰래 나가 얼음 깨가지고 그 기저귀를 다 씻었어요. 그래도 그 자식을 위해서는 그게 힘든 줄 모르고, 그리고 그 아기를 갖다가 젖 먹일 때는 아무리 추운 날이라도 이 젖을 내가 먹으면 추운 줄 몰라요, 엄마가. 제가 그래도 행복하기는 아들 낳았을 때가 최고 행복했었어요. 아, 아이들 낳고 누워
그리고 이제 다시 손녀와 함께 자장가를 부르며 아이들이 인생에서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누우면서 출산 과정이 너무 힘들었고 키울 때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아이를 너무 엄마가 섬 그늘에 꿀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laughs> 떨린다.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서러러러 잠이 덥니다. <laughs> 사랑해, 우리 채린이 사랑해. <laughs>
어쩌면 자장가는 아이에게 들려주고 싶은 아주 아주 오래된 이야기인지도 모릅니다.
자장가라는 거는 인간이 태어나가지고 가장 제일 먼저 왜 엄마나 할머니를 통해 가지고 접하는 그 음악이면서 교훈적인 그런 이야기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정서적인 그 그런 걸 갖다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인간이 들을 수 있는 최초의 노래죠. 최초의 노래.
그래서 자장가는 단지 아기를 위한 노래가 아니라 자식에 대한 부모의 믿음 같은 거라고 정귀순 씨는 말합니다.
이 시골길이잖아요. 혼자 가면 저, 저 길을 못 가요. 혼자 가면. 애기를 업고 가면 저 길을 가요. 애기가 내를 도와주는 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더 힘들지. 나쁜 사람이 오면 뛰려고 하면 더 힘드는데. 그런데 애기를 업고 가면 그게 안 무서워요. 그게 희한하지요. 그게 엄마입니다.
그 어떤 험한 길이라도 자식과 함께라면 갈 수 있는 이 세상 모든 엄마들의 마음. 자장가는 그런 엄마의 심장 소리입니다. ubc 그린FM 특집 다큐멘터리 나의 자장가 일부 엄마의 심장소리였습니다. 계속해서 ubc 그린FM 특집 다큐멘터리 나의 자장가 이 부가 방송됩니다.